안녕하세요. 웰빙약초마을 심마니 이형용입니다. 오늘은 장마가 끝나고 그래서 그런지 날씨는 더운데 여전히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, 이쪽 산에는. 근데 이렇게 오다 보니까 황철나무 상황이 이렇게 쫙 달렸어요. 이렇게 아주 많이 달렸어요. 근데 크지가 않아요. 크지가 않고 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편으로 엄청 달렸어요. 이게 지금 어려서 채취를 못할 것 같은데 한 2, 3년 있다가 와갖고 좀 크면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행히 그때까지는 사람 눈에 안 띄면 뭐 제 손에 들어오는 거고, 사람 눈에 띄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그래도 저는 이렇게 작은 거는 채취하지 않습니다. 네, 작은 거는 진짜 많이 달렸어요. 이게 나중에 커서 지금 이때 따면은 한 200, 300g, 300, 400g 밖에 안 되고 약성도 안 좋아요. 작아서 적어서. 근데 아주 커버리면 약성도 좋고 무게도 이거 뭐 한 3kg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. 지금은 이거 따봐야 한 300g 내외, 한 그 정도밖에 안 나와요. 그래서 좀 이렇게 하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햇빛도 비치고, 근데 굉장히 무덥긴 한데 바람이 다행히 많이 불어줘서 좋아요. 그리고 이쪽 옆에도 이렇게 저쪽까지 저 밑에까지 편상, 이쪽으로는 편상으로 달리고 여기 이제 가시졌죠. 이런 건 이제 갓상황이라고 그래요. 갓상황이 그러니까 아주 좀 큰 황철나무인데 쫙 달렸어요. 다음을 기약해 보면서 오늘 촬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